그런데 이 네 부류의 사람들은요, 메시아의 탄생에 대해서 각기 다른 반응을 보였다고 하는 거예요. 자, 그들이 각기 다른 반응 속에서 진정한 성탄이 무엇인지를 우리가 깨닫기를 원하는데요. 첫째는요, 헤롯의 축하의 모습이 나와 있습니다. 자, 여기 헤롯 왕은 아기 예수가 2살이 되기 전에 예수가 자기의 적이다라고 생각했던 사람이었어요. 여러분, 베들레헴 마구간에서 비천하게 태어난 아기를 자신의 권좌를 도전할 자로 생각을 했다고 하는 거예요. 아직 따르는 군중이 한 사람도 없는 그 연약한 아이를 자신의 왕국을 위협할 자로 여겼던 사람이 바로 헤롯이었습니다. 여러분, 주보 가운데를 열어보시면 말씀들이 쭉 나와 있어요. 마태복음 2장 16절을 다 같이 한번 보겠습니다. 이에 헤롯이 박사들에게 속은 줄 알고 심히 노하여 사람을 보내어 베들레헴과 그 모든 지경 안에 있는 사내 아이를 박사들에게 자세히 알아본 그때를 기준하여 2살부터 그 아래로 다 죽이니. 아멘, 아멘. 자, 그렇다면 헤롯은 왜 사람들을 보내어서 아기 예수를 죽이려고 했을까요? 그것이야말로 세속적이고 탐욕적인 생각을 지닌 자의 마음과 생각을 지배하는 여러분 흑암의 세력인 마귀 사탄이 하나님을 향한 이 적대심을 헤롯 왕에게 가져다 주었기 때문이라고 하는 거죠. 자, 우리들이 살아가고 있는 이 세상에는요, 여러분 실로 뛰어난 인물들이 참 많이 있었습니다. 그러나 그 어느 누구도 자신을 메시아인 그리스도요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한 사람이 없었다고 하는 거예요. 아니, 그 누구도 태어나면서 예수님처럼 시기를 받거나 생명의 위협을 받지도 않았어요. 그 어느 누구도 세상을 구원자라고 하는, 구원할 자라고 하는 증언을 받지도 않았어요. 그러나 예수 그리스도만이 태어나기 전부터 그가 누구신지, 그가 어떤 인물인지, 무엇을 하기 위해서 태어났는지에 대한 미래를 증언하는 그 예언의 말씀이 구약 성경에 가득 차 있다고 하는 거예요.
그리고 또한 예수님 자신이 자기 자신에 대해서 증언한 것처럼 여러분 신뢰할 만한 것이 또 어디에 있겠냐고 하는 거예요. 그뿐만이 아닙니다. 경건하고 신실하며 하나님을 사랑했고 경외했던 사람들로부터 분명한 증언이 있었던 분이 바로 예수님이셨다고 하는 사실이죠. 여러분, 오늘 본문에 보니까 헤롯은 자신을 방문했던 동방 박사들로 인해서 대제사장과 서기관들을 불렀어요. 그리고 그리스도가 어디에서 나시겠느냐를 묻고, 그리고 박사들에게 예수를 찾거든 나도 축하하고 경배하기 원하니 내게 구하라 라고 겉으로는 그렇게 말하면서도 속으로는요, 예수를 죽이려고 했던 그런 사람이었다고 하는 거죠. 여러분, 동방 박사들은 예물을 가지고 축하하러 달려갔지만은요, 이 헤롯은 죽음을 가지고 거짓으로 예수를 축하하려 했던 그런 사람이었다고 하는 거죠. 그런데 오늘날 여러분, 우리가 살아가는 우리 주변에도 이 헤롯과 같이 성탄을 축하하려는 사람들이 많이 있다고 하는 거예요. 여러분, 성탄을 고의적으로 폄하하고 진정한 예수를 위한, 하나님을 위한 축하의 날이 아니라 향락의 날로, 아니 쾌락의 날로 살아가는 그 사람들의 그 모습 속에서 우리는 헤롯과 같은 이미지를 발견할 수가 있다고 하는 거예요. 정말 우리 안에 이 헤롯과 같은 모습이 남아있지 않도록 우리들의 삶, 우리들의 환경을 점검해 보아야 할 줄 믿습니다. 두 번째는요, 대제사장과 서기관들의 축하의 모습이 나와 있어요. 자, 대제사장 서기관들은요, 율법을 탐구하는 자예요. 오늘 우리로 말하면 진리를 탐구하며 그 얻은 지식에 따라 행동을 하는 그런 지도자들이 대제사장이고 서기관들이었어요. 그러니까 그 누구보다도 이 메시아에 대한 정보에 아주 정통하고 있었던 사람들이 대제사장이었고요, 서기관들이었다고 하는 거예요. 그런데 그들 중 단 한 사람도 아기 예수의 나심에 축하한 사람이 없었다고 하는 거예요. 아니, 아기 예수께 경배와 예물을 드려야 할 그 순간에 그 어떤 것도 그들은 드리지 않았다고 하는 거예요.
참 말씀 보세요. 마태복음 2장 4절 6절 나와 있죠. 같이 보겠습니다. 왕이 모든 대제사장과 백성의 서기관들을 모아 그리스도가 어디서 나겠느냐 물으니 이르되 유대 베들레헴이오니 이는 선지자로 이렇게 기록된 바 또 유대 땅 베들레헴아 너는 유대 고을 중에서 가장 작지 아니하도다. 네게서 한 다스리는 자가 나와서 내 백성 이스라엘의 목자가 되리라 하였음이니이다. 아멘. 그렇습니다. 이 말씀을 보면요, 내가 얼마나 교회를 오래 다녔는가, 얼마나 직분을 받은 지가 오래되었는가, 얼마나 내가 교회를 위해서 봉사를 많이 했는가 하는 것이 성탄 축하의 기준이 되지 않는다고 하는 사실을 우리들에게 보여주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 대제사장 서기관들은요, 여기 지금 왕한테 대제사장과 서기관들이 그리스도가 나실 곳을 정확하게 보고를 하잖아요. 그렇다면 아기 예수의 탄생의 장소를 여러분 이들이 어때요? 찾아갔어야만 한 거예요. 비록 동방 박사들에게 메시아의 탄생의 소식을 들었지만은요, 그 소식이 실현될 것이라고 하는 사실을 정말 이 대제사장들, 서기관들이 믿고 있었다면 탄생하신 그곳을 향해서 즉시 달려가야 그게 맞은 것이었다고 하는 거예요. 여러분, 예루살렘에서 베들레헴까지 거리는 8km밖에 되지 않아요. 그런데 그들이 왜 달려가지 못했을까요? 여러분, 그들은 자기가 가지고 있는 그 진리, 그 율법을요, 자기 자신들의 삶과 자기 자신들의 신분을 유지하는, 신분을 지탱해주는 유익으로만 알고 이제까지 살아왔다고 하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그들에게 있어서 이 종교는요, 자기 자신들의 삶을 세워주는 수단이 되었고요, 어느 순간 그것이 도구로 전락해버리고 말았다고 하는 거예요. 정말 진정으로 하나님 앞에 살아있는 사람이라면요, 여러분, 메시아의 탄생을 축하할 수밖에 없잖아요. 아니, 예물을 드려야 할 이 아기 예수의 이 성탄의 날에 진정으로 찾아가서 감사를 드릴 수밖에 없잖아요. 여러분, 주님이 세우신 교회를 향한 정말 한 몸 된 신앙이 우리가 깊어지면 깊어질수록 우리는요, 교회를, 하나님을 사랑할 수밖에 없는 줄 믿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이 더욱 사랑스러워짐이 그게 옳은 것이고요, 하나님의 말씀을 실천해 나가는 것이 그것이 옳은 거라고 하는 거예요.
그렇게 되면 절대로 교회를 향한 하나님의 그 시간, 하나님의 때, 여러분 여기 대제사장과 서기관들 입장에서 본다면 예수님이 태어날 그 하나님의 시간, 하나님의 때를 그들이 놓치지 않았을 것이라고 하는 거예요. 성탄은요, 사망으로 어두워진 우리의 심령과 영혼에 하나님의 생명이 비추어진 그런 순간입니다. 하나님에 대해서 전혀 소망이 없이 살았던 우리에게 구원의 소망을 안겨준 그 날이 바로 성탄절인 줄 믿습니다. 이렇게 감사하고 감격스러운 성탄을 마음껏 축하하고 그리고 자원하여 기쁨으로 예물을 드리는 그 감격의 날로 삼는 것, 이것이 구원받는 주의 백성들에게는 너무도 당연한 일이라고 하는 사실을 여러분들이 믿으시기 바랍니다. 세 번째는요, 예루살렘 사람들의 축하의 모습이 나타나 있어요. 여러분, 예루살렘에 사는 그 거민들 또한 예수님의 탄생에 축하하러 가지 않았어요. 자, 마태복음 2장 3절 작은 구절인데 나와 있죠. 같이 봅니다. 헤롯왕과 온 예루살렘이 듣고 소동한지라. 아니, 예루살렘 사람들은 메시아의 탄생의 소식을 듣고요, 그들의 상태는 어떻게 되었다는 거예요? 소동한지라 라고 성경에 말씀하고. 여기 소동한다는 말은요, 뒤흔들린다, 당황하게 된다, 무섭게 된다라는 뜻을 지닌 말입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의 이 탄생의 소식이 예루살렘 성내에 아주 극심한 불안을 가져다 왔어요. 아니, 공포의 그 현장을 아주 생동감 있게 보여주고 있는 거예요. 왜 그래요? 헤롯이 2살 아이의 아이를 다 죽이려고 했잖아요. 명령이 내려졌잖아요. 자, 그렇게 오랫동안 기다리고 있었던 이 메시아의 이 탄생의 소식이, 자, 하나님의 성전을 지금 지척에 두고 살았던 예루살렘 그 시민들은요, 왜 불안해했고 왜 그들은 소동했을까요? 여러분, 그들은 현재 자기들의 삶에 주어진 이 평안함을 방해받고 싶지 않았을 수도 있습니다.
아니, 메시아의 이 탄생의 소식은 그들을 지금 지배하고 있었던 로마 제국에 대한 전쟁의 빌미가 될 수도 있었고요. 아니, 자신들이 애써 갖고 놓은 삶의 터전이 위험을 받을 수도 있었다고 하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아기 예수의 탄생을요, 그들은요, 외면하려 한 거예요. 외면하려 했을 수도 있다고 합니다. 물론 성경은요, 무슨 이유로 예루살렘 사람들이 베들레헴으로 달려가지 않았느냐에 대한 자세한 설명을 하고 있지 않습니다. 그러나 이 예루살렘 사람들이 기뻐하며 함성을 지르는 대신 당황하고 무서워했던 그 사실이 이런 신빙성을 더해주고 있다고 하는 사실이죠. 여러분, 오늘날 우리의 삶에 예수님을 주인으로 모셔드리기를 거부하면서 우리가 여러분 신앙생활, 교회생활 할 수 있어요. 그렇게 교회생활을 계속한다면요, 여러분, 예수님의 성탄은 우리에게 있어서 불안의 날로 다가올 것이고 번거로운 날로 우리가 받아들일 수밖에 없다고 하는 사실을 알고 정말 예수를 여러분의 삶의 중심으로 모셔드리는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마지막 네 번째, 동방 박사들의 축하의 모습이 나와 있어요. 자, 이 동방 박사의 방문은요, 두 가지 축하의 의미를 오늘 우리들에게 전달해주고 있습니다. 하나는 이 동방 박사들이 올바른 곳을 향해서 축하하는 모습을 발견할 수가 있는 거예요. 여러분, 동방 박사들은 수많은 선지자들이 보고자 했던 그것을 그들은 보지 못했지만은 그 탄생의 자리를요, 축하와 경배자로 서 있었던 사람들이 바로 이 동방 박사들이었다고 하는 거예요. 여러분, 이 동방 박사들은 메시아의 탄생에 관해서 어떤 이스라엘의 대제사장, 서기관들을 통해서 그들이 알았던 것이 아니었잖아요. 여러분, 세상을 구원할 이 메시아의 탄생의 소식을 뭘 보고 알았어요? 별을 보고 알았어요. 그래서 먼 길을 달려온 것이었습니다. 또 이들의 여러분 그 방문에 대해서 구약에서도 예언이 되어 있는 거예요. 자, 마태복음 2장 1절 2절, 이사야서 9장 2절, 이사야서 60장 6절 같이 있습니다. 쭉 보겠습니다. 헤롯 왕 때 예수께서 유대 베들레헴에서 나시매 동방으로부터 박사들이 예루살렘에 이르러 말하되 유대인의 왕으로 나신 이가 어디 계시냐? 우리가 동방에서 그의 별을 보고 그에게 경배하러 왔노라 하니, 흑암에 행하던 백성이 큰 빛을 보고 사망의 그늘진 땅에 거주하던 자에게 빛이 비치도다. 허다한 낙타 미디안과 에바의 어린 낙타가 네 가운데 가득할 것이며 스바 사람들은 다 금과 유향을 가지고 와서 여호와의 찬송을 전파할 것이며. 여러분, 이 말씀들은요, 하나님의 말씀이 성취되고 있다는 것을 보여주는 그런 말씀이라고 할 수가 있어요. 여러분, 예수님께서 공생애 기간 중에 하신 말씀이 있죠. 천국은 침노하는 자의 것이다. 그렇게 여러분 가르치심의 첫 예표가요, 이 동방의 박사들에 의해서 이루어졌다고 하는 사실을 우리들에게 보여주고 있잖아요. 또 하나, 여러분, 이 동방 박사들은요, 예물을 드림으로 아기 예수의 나심을 축하했다고 하는 거예요. 여러분, 이 동방 박사들의 예물 드림은요, 마치 구약의 말씀들을 상기시켜주고 있는데, 자, 역대상 16장 29절, 시편 96편 8절을 보겠습니다. 여호와의 이름에 합당한 영광을 그에게 돌릴지어다. 제물을 들고 그 앞에 들어갈지어다. 아름답고 거룩한 곳으로 경배할지어다. 여호와의 이름에 합당한 영광을 그에게 돌릴지어다. 예물을 들고 그의 궁정에 들어갈지어다. 아멘. 자, 이 예물 드림의 사건, 동방 박사들의 예물 드림의 사건은요, 그들이 어떠한 사람인가를 보여준 아주 대표적인 그런 행위다라고 말할 수 있는데, 사실 이 동방 박사들은요, 율법을 알지 못한 사람이에요. 그러나 또 빈손으로 메시아를 경배하러 오지 않았다고 하는 거예요. 그들이 여러분 아기 예수님 앞에서 보배합을 열었다고 했잖아요. 그리고 그 내용물을 드렸다고 그랬어요. 그러면 이들은 출발할 때부터 그 예물을 준비했다고 하는 것이 분명하잖아요. 그리고 그 예물의 전부를 그들이 다 드린 거예요. 자, 마태복음 2장 11절 보겠습니다. 집에 들어가 아기와 그의 어머니 마리아가 함께 있는 것을 보고 엎드려 아기께 경배하고 보배합을 열어 황금과 유향과 몰약을 예물로 드리니라. 아멘. 자, 이 동방 박사들이 아기 예수께 드렸던 황금과 유향과 몰약은요, 그들이 다 가져온 거예요.
그리고 우리는 이 예물들이 하나하나에 그 가치 있는 의미가 담겨져 있다고 하는 사실을 우리가 볼 수가 있습니다. 황금은요, 동서고금을 통해 매우 값지고 불변하는 최고의 가치를 지니고 있는 귀중품이잖아요. 요즘 황금값이 얼마나 비쌉니까? 이 황금은요, 그리스도의 왕권을 상징하는 거예요. 또 여기 유향은요, 아주 값비싼 향료로서 아주 반질반질하게 향내나는 흰색의 액체를 말합니다. 그래서 아라비아 지방의 관목 껍질에 자국을 내어서 얻어낸 것으로 이것은요, 그리스도의 신성을 상징하는 거예요. 또 하나, 이 몰약은요, 아라비아 지방에서 자라는 나무에서 추출하는 것으로서 상당히 고가의 향기를 지닌 액체로 시체를 썩지 않게 만드는 방부제 또는 마취제로 사용이 되는데, 이것은요, 예수님의 고난과 죽음을 상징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동방 박사들은 미리 의도를 가지고 준비한 예물을 그들이 가지고 그 전부를 아기 예수께 드렸다고 하는 거예요. 그리고 그들의 이 예물 드림의 행위는요, 오늘 우리의 이 성탄 축하 예배에 있어서 빼놓을 수 없던 드림의 귀한 사건의 모범을 보여주고 있다고 하는 사실입니다. 그렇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동방 박사들이 드렸던 그 값비싼 예물이 아니더라도 우리가 드린 그 예물이 메시아이심을 인정하고 감사하는 그런 마음이 담겨진 우리가 그런 예물을 드렸다고 하는 사실이죠. 헌금을 드릴 때 액수는 상관없습니다. 하나님이 나에게 주신 그 은혜에 따라서 미리 준비해서 드릴 수 있도록 하는 것이 올바른 헌금의 자세임을 우리들에게 보여주고 있잖아요. 여러분, 드리려고 하는데 아까운 마음이 드려요. 마음에 자꾸 갈등이 일어나요. 여러분, 그런 상태로는요, 예물을 드리지 않는 게 더 좋은 거라고 하는 거예요. 자, 하나님 앞에 예물을 드린다고 하는 건요, 나의 소유가 그만큼 없어지는 것이 아니라, 아니, 나의 소유가 더욱 귀하고 가치 있게 여러분 존귀하게 된다고 하는 사실을 우리들에게 보여주고 있다고 하는 사실이죠. 여러분, 우리는요, 예수 그리스도를 얻었으므로 이제는 결코 우리가 아무것도 잃을 것이 없다고 하는 사실이죠. 그렇습니다. 그리스도를 얻는 자는요, 아무것도 잃어버리지 않습니다. 성도 여러분, 우리는 이 성탄을 축하하고 있는 네 부류의 사람들을 오늘 만났어요. 그렇다면 여러분은 어떤 부류의 사람들로 이 성탄을 여러분들이 축하하고 있냐고 하는 거예요. 우리를 구원하러 하나님께서 인간의 몸으로 오신 이 기쁘고 이 복된 이 성탄절에 참으로 온 마음을 다해서 동방박사들처럼 축하하는 여러분들 또 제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전능하신 하나님, 참으로.